오늘 비가 오는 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단체가 현재 세미나를 계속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달에 국민의힘 부산시 당사에서 정기총회를 가진 이후에 한 3주에 한 번 정도 부산에서 세미나를 제가 계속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 세미나의 취지가 뭐냐? 4월 달에 있을 총선에 제대로 된 국회의원을 시민들이 검증을 통해서 공천에 반영을 시키자. 그것이 목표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제2항 다들 아시겠지만은 한 번 더 말씀드리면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헌법 가치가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주권 재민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주권이 우리 국민들에게 있다. 이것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주권이라는 것을 과연 행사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그동안에 우리 역사를 보면은 1인 1표, 보통 선거권의 확장의 역사를 통해서 주권 재민이라는 어떤 그런 이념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거의 모든 대부분 국가에서는 성인들, 우리나라는 지금 18세 이상이죠. 18세 이상의 성인들은 누구나 죽을 때까지 한 사람이 한 표씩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보통 선거권, 그 선거권의 행사가 바로 주권의 행사다. 이렇게 우리가 통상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 그런데 오늘날 와서는 저는 그것이 변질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투표권의 행사가 주권의 행사가 아니라 사실상 공천권의 행사가 주권의 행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공천권이 우리 국민들에게 있었느냐? 그동안 공천권은 당 실세, 당 대표나 대통령실의 실세들이 공천권을 가지고 있었죠. 과거에 박정희 시절 때 김영삼, 김대중 그런 야당 정치인들이 다 공천권을 가지고 정당, 소위 붕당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왔다라고 봅니다. 지난 2020년 총선에서 그 당시 국민의힘이, 그때는 국민의힘이 아니었죠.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여론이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참패를 했죠. 그 원인이 혹자는 부정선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또 혹자는 공천권이 잘못 행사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는 분도 계십니다.
내년에 있을 총선에서 공천을 누가 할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적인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정치권이 아닌 시민 쪽에서는 지금 공천혁명을 이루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전광훈 목사 쪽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여러 단체에서도 공천혁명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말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과연 공천혁명이 뭐냐? 결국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헌법에 표현되어 있는 대로 진정한 주권 재면을 행사하려면 공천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얘기들이 모아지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도 이제 공천을 더 이상 당에만 맡겨놓지 말자는 것이죠. 우리 시민들이 공천권의 행사에 실제로 개입을 하고 반영을 시키자는 것이 저희 단체의 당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공천권 행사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시민들이 행사할 것이냐, 구체적인 방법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 방안들이 있겠습니다만 지금까지 논의된 것은 저는 크게 두 가지의 방안이 논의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지금 300명의 국회의원들 중에서 시민단체에 몇 프로 혹은 몇 자리를 배분을 해주는 방안으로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천권 시민단체 몫으로 5개, 10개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러한 공천권의 일부를 요구하는 방안은 저는 올바른 방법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진정한 우리 시민들이 공천권의 반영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 단체가 내세운 방안은 뭐냐? 예비 후보들을 초청해서 강의를 듣자. 그것입니다. 강의를 들어봐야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과연 이 윤석열 정권을 이 성공을 위해서 어느 정도 기여를 하고 이 종북 주사파와 싸워서 진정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자유와 번영된 나라로 만드는데 정말로 기여할 수 있는지, 온몸을 던질 수 있는지 들어봐야 알 거 아닙니까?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당에서 누군가를 내세워가지고 그냥 이력서 한 장만 들고 스펙만 보고 찍어왔잖아요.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러한 방식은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저희가 주장하는 방식은 일종의 미스터 트롯 같은 방식을 도입하고자 합니다. 노래를 들어봐야 그 사람이 노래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잖아요. 우리가 그 예비 가수들만큼 우리 자신은 그렇게 노래를 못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잘하는지는 들을 수 있는 귀와 보는 눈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단체에서 하고자 하는 방안은 그렇습니다. 일단 내년에 국민의힘의 후보로 공천받고자 하는 모든 예비 후보들을 초청하고자 합니다.
부산만이 아니라 부울경에 총 현재 40개 선거구가 있는데요. 그 40개 선거구마다 내년에 국민의힘의 후보로 공천받고자 하는 예비 후보들은 지금 거론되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을 것으로 압니다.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한 선거구마다 적어도 한 서너 명 정도는 거론되고 있죠. 그 사람들이 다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다 당대표나 대통령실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그렇게만 맡겨놨으면 되겠느냐 이거죠. 당에서 혹은 대통령실과 협조해서 좋은 사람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내놓겠죠. 그러나 과연 그들이 진정으로 우리의 대표로 내세울 만한 인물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우리 단체에서 내세우는 방안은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미나를 부산에서는 매 3주에 한 번씩 지금 하고 있고요. 한 번 할 때마다 한 4-5분 정도를 초청해서 1차적으로 후보들을 초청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제 저희가 나름대로 후보라고 이렇게 거론되는 분들을 접촉을 해보니까 대다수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시민단체에 나아가가지고 이 발언하는 것, 강의하는 것에 대해서 뭔가 부담감을 느껴요. 부담감을 느끼고 아직은 나설 때가 아니다. 이런 반응들이 사실은 대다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동안 제대로 된 역할을 한 시민단체가 없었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파 시민단체가 뭐 여러 단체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과연 이 단체가 그러한 역할을 할 만큼 믿을 만한 단체인지 신뢰할 만한 단체인지가 첫째 불확실하다 하는 것이고, 또 지금까지 시민단체와 정치권과의 관계가 그렇게 원만하게 이루어지지는 사실은 않았다고 봅니다. 너무 시민단체가 정치권에 예속되어서도 안 되고, 그러나 너무 또 지나치게 거리가 멀어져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종적인 공천권은 당이 가지고 있어야죠. 당이 가지고 있으면서 마지막에 당이 결정해야 되는데, 당이 마지막 공천권 행사할 때에 시민단체가 제시하는 자료를 참고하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내세우는 방안은 저희는 어떻게 내세울 거냐. 일단 세미나를 통해서 그 사람의 강의를 들어보고, 저희가 주어진 시간 한 15분 정도를 주어졌거든요. 15분 동안에 이 대중들에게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가치, 여기서 뭐 자기가 어디 출마했다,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거기 사전선거운동으로 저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발언을 가능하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발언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역사에 대한 인식, 우리 윤석열 정권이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느냐, 자기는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 뭔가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과 좌파와 싸울 수 있는 전투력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직력과 뭐 이런 자기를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얘기를 얼마든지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으면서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럴 자신이 있는 사람만 나오라 이거죠. 그럴 자신도 없는 사람이 나중에 뭐 공천만 받겠다? 저는 뻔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우리 단체는 뭐 저를 비롯해서 우리 단체를 이끌어가는 분들은 아무런 욕심이 없어요. 우리가 뭐 한 자리 차지하겠다 아무 욕심 없습니다. 우리 이 단체 왜 만들었느냐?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걱정해서 만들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고 번영된 나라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뭔가 기여를 하고 죽자 이거죠. 그게 우리 나이 든 분들이 지금까지 투철하게 싸워왔던 최종적인 목표 아닙니까? 그런데 그동안 우파 시민단체가 왜 통합이 안 되냐? 단체를 이끌어가는 분들이 욕심을 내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의 뭔가 자기 자리를 차지한다든지 자기가 뭔가 영향력을 발휘해야 되겠다든지 욕심 때문에 안 된다. 저희 단체는 아무런 욕심 없어요. 아무 욕심 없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투명하게, 뭐든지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단체가 현재는 부산에서 3주에 한 번씩 세미나를 현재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그렇게 이제 실제로 출마하고자 하는 분들이 점차 많이 저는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왜? 일찍 와서 자신을 알리는 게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는 기회가 될 것이고, 우리 단체 와서 강의도 하고, 다음에 우리 회원으로 가입도 시키고, 이런 걸 저희가 다 객관적으로 점수를 낼 거거든요. 인사고과를 저희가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데이터를 다 준비해가지고 마지막에 연말쯤 가서 그런 쌓아진 데이터를 국민의힘 공천위원회에 제출할 거예요. 제출하면은 그걸 가지고 당에서 심사에 반영해 달라는 거예요. 심사 자료로. 우리가 1등으로 추천한 사람을 과연 몇 명이냐 공천 받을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저희가 출마하고자 하는 예비후보들을 접촉해 본 결과 시민단체에 가서 한마디 하는 걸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아직은 대다수입니다. 아직은 대다수고 잘 안 나올라 해요. 그러나 왜 안 나올라 하냐 이거죠. 예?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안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자신 있게 떳떳하게 자기 생각을 밝히랍니다. 그런 기회를 줄 테니까 이 와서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은 여기 오라 이겁니다. 와서 자신을 밝히고 자신의 생각과 포부와 뭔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자기가 뭘 할 건지 뭘 할 수 있는지 얘기하라 이겁니다. 들어보고 우리 시민들이 판단하자 이거죠. 그래서 그러한 거를 올 연말 돼서 점수화 해갖고 다 데이터를 첨부해서 당해 놓을 테니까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손해다 라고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찍 오면 일찍 올수록 오히려 덕이다. 플러스 된다. 공천에 플러스 된다. 가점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저는 안 올 사람이 없을 것이다. 경쟁적으로 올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분이라도 그 선거구에 출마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점진적으로 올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터닝 포인트가 한 7, 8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7, 8월 정도 되면은 아, 저기 안 가면 안 되구나. 저기 가서 자기를 알려야 되겠다. 아, 여기에서 안 알리면은 점수를 못 받잖아요. 점수가 고과가 플러스가 돼가 점수가 많이 받아야 당의 공천에 반영이 돼가지고 공천에 당선될 확률이 높다 이거죠. 특히 신인들일수록, 기존의 국회의원이나 이런 분들 말고 신인들일수록 저희 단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신인들은 얼마든지 길은 열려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런 세미나를 앞으로도 계속 부산에서 3주마다 할 거고요. 만약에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3주가 아니라 2주에 만에 하고 매주 하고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출마하고자 하는 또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도 자기 주변에 이렇게 내년 국민의힘에 공천 받고자 지금 그 물밑에서 움직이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적극적으로 저희 동참하도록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오셔가지고 자기를 알리고 인지도도 높이고 그렇게 해서 시민들로부터 제대로 점수를 받아야 앞으로는 정치권에 진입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된다 하는 그런 길을 저희가 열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기회를 좀 잘 좀 활용해 주시고 오늘 오신 분들도 주변에 내년에 출마하실 분들 혹은 내년만이 아니라 그 2년 뒤에 또 지방선거 있잖아요. 그런 출마하고자 하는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당에 공천만 받고 나올 게 아니라 평소에 우리 시민들과 함께 가까이 있으면서 자신을 알리고 그런 분들이 나중에 정치 지도자가 되어야 그게 진정한 우리 민주사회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마치겠습니다.